국내 대표 철새 도래지인 서산시 천수만 일원이 철새의 천국으로 변했습니다. 천수만 AB지구 간척지 일원은 일찌감치 겨울 준비를 하러 날라온 15만여 마리의 철새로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철새 가운데 가장 많은 것은 큰기러기와 쇠기러기 등의 기러기류로 현재 14만여 마리가 호숫가와 추수가 끝난 농경지에서 먹이를 찾고 있습니다. 흰뺨 검둥오리와 쇠오리 등의 오리류 수천 마리는 하천의 모래톱과 갈대숲에 자리를 잡고 둥지를 틀었습니다. 세계적으로 멸종위기에 처해 있는 천연기념물 제205호 노랑부리저어새 15마리도 천수만을 찾아 우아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천연기념물 제228호 흑두루미 10여 마리가 힘차게 하늘을 날거나 먹이를 찾는 모습도 관찰됩니다. 시 관계자는 다음달에는 황새와 큰 고니 등의 희귀철새를 비롯해 5만여 마리의 철새가 더 찾아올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철새가 가장 많이 오는 31일부터 다음 달 9일까지 천수만 일원에서는 2014 서산 버드랜드 철새기행 행사가 열립니다.
제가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이곳 버드랜드에서 철새 기행전이라는 이곳을 철새들이 다른 곳으로 떠나지 않고.
새와 사람의 아름다운 만남을 주제로 생태 프로그램과 생태 경진대회, 농촌체험과 부대 행사가 다채롭게 펼쳐집니다.